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요, 그 고려대학교 로스쿨의 어, 저 해상법 전문 인정 과정, 즉 그 해상 변호사 양성 과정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음, 어, 뭐 제가 이제 선장 출신으로 김현장 법률사무소에도 이제 근무를 한 바 있는데, 어, 우리나라 그 해상 어, 어, 변호사들이 업계에서 그렇게 선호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컨대는 그 이유가 이제 우리 어, 사법연수원 체제 하에서는 어, 해상 변호사를 양성하지 못하고 어, 로펌에서 그 연수원생들 뽑아가지고 한 이 년, 삼 년 이렇게 저 도제식 교육을 시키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 이 년, 삼 년 동안에도 어, 그 우리 변호사들이 이제 공부하면서 <laughs> 어, 그 해상 사건을 처리하다 보니까 아, 우리 업계에 있는 분들이 아이고 선장 어, 출신들이 많은 그 영국이나 싱가포르보다 우리 대한민국의 해상 변호사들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이제 봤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천구 년에 고려대학교 이제 교수로 와서부터 예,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 맞춤식으로 이 해상 변호사를 양성하자 했습니다. 그래서 해상법 관련된 과목을 네 과목을 개설했습니다. 해상법하고 해상 그 운송법 영어 과목, 그리고 이제 해상보험법, 그리고 이제 선박충돌법 네 과목을 개설해서 이제 학생들 수업을 듣도록 했고요. 그리고 싱가포르의 알렌 그랜힐, 아, 그리고 이제 라자탄, 아, 미국의 블랭크 로움, 그다음에 일본의 오카베 야마구치 같은 해외 인턴을 그 받도록 우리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도 법무법인 세경이라든지 선율의 그 인턴을 학생들이 하도록 했고요. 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선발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름방학에 우리 학생들이 또, 어, 그 이제 승선할 수 있도록 이박 삼 일 승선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어, 일, 이월 달에 또, 어, 홍콩 대학에 가서 일주일 동안 학생들하고 같이 영미법에 대한 또 공부를 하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 달에는 또 <clears throat> 학생들이 졸업하고 난 다음인데 그 이제 신입 해상 변호사 강좌라는, 어, 그 이 주간 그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해서 맞춤형 교육을 이제 완성을 시킵니다. 에, 그리고 우리 업계에서도 이 해상 변호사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특히 이제 도선사협회 같은 곳에서는 일 년에 여섯 명, 어, 한 명에게 오백만 원씩 장학금을 또, 어, 지급합니다. 물론 이제 해상법, 어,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선급협회에서도 주고요. 또 그 해상 변호사 선배들이 또 장학금을 모아서 또 장학금을, 어, 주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그, 어, 맞춤형으로, 어, 그 수업을 받고 나간 학생들 열두 명이 해상 변호사로서 이제 활동을 했었습니다. 예, 뭐 김앤장 법률사무소, 그다음에 화우, 광장, 예, 그리고 법무부인 선율, 그다음에 뭐 장검 이런 데 가서 이제 근무를 하고 어, 있습니다. 이제 최근 한 이 년 동안은 어, 업계 사정이 워낙 안 좋아갖고 취업이 안 됐는데 금년에 좀 많이 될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수진에 대해서 보면 이제 최이식 교수님, 예, 명예 교수님으로 계시고요. 한국 변호사면서 또 영국 변호사죠. 제가 이제 선장 출신으로 뭐 고려대학에서 법학, 법학 박사학위 받았고, 어, 미국 텍사스 대학에서 또 엘엘엠으로 일 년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병석 변호사님 김앤장 출신, 그리고 어, 정우영 변호사님 광장, 어, 그 이제 선박 건조 공역부 하시는데 겸임 교수로 계시고, 그다음에 실무자로서 이제 조선, 어, 어, 그 해양 플랜트 협회 유병서 전 전무님, 그리고 산업은행의 이동해, 에, 그 전 본부장님, 이런 분들이 이제 겸임 교수로 활동해 주시고, 홍콩 대학의 펠릭스 챙 교수도, 어, 그 겸임 교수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아, 현재 이제 해상 변호사가 한 육십 명 정도 있는데 막 증가, 어, 그 세를 보이고 어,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우리가 이제 선박건조금융법도 해상법의 일부로 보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수요가, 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로스쿨을 어, 희망하시는 분들은 우리 고려대학교, 어, 지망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렇게 이제 특별한 분야에 대해서, 어, 전문적으로 맞춤형 교육을 시키니까 좋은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려대학교 로스쿨에 다니는 학생들도, 어, 이런, 어, 좋은 전문 인정 과정을 꼭 여러분 들어서 해상 변호사 되기를, 어, 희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업계에서도 한 열 명 정도가 이런 수업을 듣습니다. 적어도 한 다섯 명 정도는 해마다 우리 해상, 어, 변호사로 진출할 수 있도록, 어, 뭐 선박회사, 그다음 해상보험회사, 그리고, 어, 해상 로펌에서 학생들 꼭 많이 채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도교수로서 계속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